어, 안녕하세요. 방금까지 신문을 읽고 있었고요. 제 하루 일과는 아침 8시에 일어나서 밥 먹고 독서를 하다가 영어 공부를 하고 책을 다시 한번 읽다가 눈 뜨면 하루가 지나가는 그런 일과를 살고 있어요.
자살, 아동학.
소금빵을 먹을 겁니다. <laughs> 이거 뭐 비주얼 장난 아니야. 앙버터. 레몬. 이렇게. 아, 너무 맛있겠다. 저희 셋이 그럼 뒤에 탈게요. 안녕하세요.
5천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 5천만 원으로 이 공간이 이제 만들어졌어요. 왜냐하면 이 공간 자체가 처음에 완전 바닥에 그냥 정말 이 외경 거의 그대로거든요. 그냥 정말 좀 노다진 공간이었어요, 한마디로.
네.
그러니까 기초공사가 하나도 안 돼 있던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기나 이런 거 다 깔고, 그러니까 이거에만 벌써 돈이 그렇게 들어가더라고요.
진짜 이게 딱 있으니까 여기 컨셉이 뭔가 딱 보여가지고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집만 있으면 어떤 공간이었는지 잘 모르는데
맞아요.
저 방울 소에다 여기다 담아가지고
네, 원앙 소리. 네.
하늘에 이렇게 창이 열리니까 너무 좋네요.
비 올 때도 되게 좋아요. 이 사계절이 되게 계절감을 느낄 수 있어서. 네.
빛이 들어오니까 좋고.
사실 이게 한번 눈이 한번 엄청 왔었었어요. 그때 그 눈이 다 덮여가지고 여기가 탁 이렇게 닫힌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 딱 느낀 생각이, 이게 만일에 원래 처음부터 좀 닫힌 공간이었으면 되게 좀 살짝 답답함이 있었겠다. 높이도 높지 않은 공간인데.
근데 이게 컬러나 색깔이나 이런 게 되게 <laughs> 여기, 네.
여기 보면 돼요? 네.
그거는 왜서 그러냐면
저기 마당에 꽃을 너무 잘 해놨어.
보세요.
화분을 쫙 있어서 살짝 살짝.
그게 봐도 돼요?
네. 원래 이렇게 오픈된 집들은 그냥 가도 돼요.
아, 그래요?
네, 특별히 막 제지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좀 진지한 모습을 할까요?
네.
이거 담기지 않아야 돼요.
왜요?
담으려고 찍으시는 거예요? 사실 30살은 어떻게 살든 그냥 좀 사라질 것 같은데 사실 전 40살이 걱정이 돼요. 아니, 나 30살도 걱정이 돼요. 찍고 있는 거예요?
네.
<laughs>
눈이 아프니?
SON.
나는 오늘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이거 사실 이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생일이라서 안 그러면 제가 끝까지 있을 수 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laughs>
국물이 끝내줘요. <laughs>
걷지 않고
바람도 너무 좋고.
충돌하는 게 그림 이름이에요?
네네.
예, 풀하고 벌레. 이거 사임당이 그린 그림.
예, 이 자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 옆에다 심느냐 않느냐 막 이런 얘기 하다가 결국은 이제 어쨌든 이거 없어지면 아직 수명이 다 했다고 볼 수는 없나 봐요.
오늘 오신 우리 님들 어서 오소 잘왔소. 여기는 강릉의 오죽헌 어서 오소 반갑소. 어서 오소 잘왔소.
자, 이쪽으로 내려오세요. 네, 핀마이크가 없으니까 자, 어디에서 온 이름하고?
저는 전라북도 완주에서 온 유다현입니다.
네, 유다현님 여기 멀리서 오셨으니까 저희가 선물 하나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쪽에서 선물 하나 받아가세요. 자, 여기가 어디죠? 오죽헌입니다. 오죽헌은 두 명의 인물이 있죠? 누가 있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선생님 보시면 다 해서 여기다 놓고 손자리를 이렇게 놓는 거야. 자, 이렇게 한.
이거 누가 이렇게 서울식으로 만들었나? 강릉에 와서 누구나 누구나
네.
잘 익었다. 큰 건 아니야?
그러니까요.
아니, 저기 꼭 같이 가줘야 돼요. 아시겠어요? 초코라떼라고요.
초코라떼 드시러 왔어요?
네. 제 카페가 예쁘다 해서 왔어요.
고택 중에서 99한 고택이라고 하는 집은 대표적인 게 한 세 집 정도입니다. 세 집이 우리나라 대표적인 99한 고택입니다. 근데 특히 선교장은 우리나라 2000년도 막 유밀리엄이 그러니까 보면 우리 조선시대가 남녀 평등한 것 같아요. 그죠? 하나씩 보면 하나씩 하나씩.
제발 좀 따라가세요.
<laughs> 아니, 나 이 얘기만 하고 싶었어요.
제발 나 좀 그만 따라오세요.
저 글자가 조선 후기 명필이 쓴 글자래요.
네.
내 글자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니, 난 이게 명필이 쓴 글자라는 줄 알았더니 이게 명필이 쓴 글자래요.
오래된 건물하고 제일 나중에 지어진 건물하고 이게 함께 있다는 것이 너무 신기하고 놀래요. <laughs> 와, 거의 200년 차이가 나는.
고택 안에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는 곳 자체가 여기 강릉 선교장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순서로 장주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고 또 장주님께서 특별히 오늘은 박물관에 가셔가지고 선교장의 그 유물들을 다 설명을 해주신다고 해요.
심수관 14세가 와서 이제 제사도 지내고 거의 비슷한 이제 이런 저런 저런 아니야. 이제 지금 여기 아까 말씀드린 한국판 중앙정부. 그러니까 그때부터 땅을 사기 시작한 게 지금까지 해가지고 해방 전에는 4월에 입헌해가지고 두 달 만에 6.25 사변 나가지고 또 6월
가례정에서 연이 있으니까 어쨌건 옛날 그 전통적인 그 집의 내림 음식이에요. 여기.
장갑을 끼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나 거의 다 했는데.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나? <laughs> 곰돌이.
본인 취향대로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놓고 한번 접어볼까요?
연잎 향이 있어가지고 좋고 밥도 찰밥이지 아마? 찰밥 같아요. 맛있어요.
끝내줘요.
끝내줘요.
편하신 대로 그냥.
네. 내일은 오겠지.
내 거 완전
아, 요 세 분은 내일 오신. 밥 맛있게 드셨어요? 아유, 좋다. 근데 보통 이제 속옷을 잘 안 입고 그냥 이 한복만 입으면 좀 보기가 싫죠. 그래서 내복으로 입는다면은 좀 예를 갖춰서 속옷부터 이렇게 잘 갖춰서 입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려서 짧은 거는 위로 올리고 밑으로 이렇게 빼서 위로 이렇게 빼주세요.
그래서 아, 이것을 기록을 해놔야겠다 싶어서 블로그에 이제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내가. 그 블로그에 올리려면 또 그것도 사진 작업 편집도 해야 되고 영상 편집도 해야 되고 했잖아. 하고 그런 걸 작업을 해서 블로그에 올려놓고 보니까 나 스스로도 너무 대견하고 뿌듯하고 너무 좋아. 그랬는데 또 이걸 계기로 동네 작가에 또 도전하게 된 거야. 완주에 와가지고는 이제 블로그를 자주 쓰게 됐지. 동네 사람들끼리 활동했던 내용들을 그냥 지나치기는 너무 아까워서 블로그를 또 옮겨본 게 기록으로 남겨놓은 거지 남 보라고 한 게 아니라. 강릉에서 쓴 것은 잠깐만 보자. 강릉에서 한 달 살기는 그 소집 갤러리 갔을 때 그날은 유난히 하늘이 파랗고 맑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초록색과 그 파란 하늘이 조화를 이뤘는데 그게 너무너무 예뻤고 선교장 가는 것도 좋았었고 고택에서 하룻밤 자는 거, 차 연꽃 차 대접받고 그 너무도 예쁜 그 다과 다식 그걸로 대접받은 것도 이렇게 귀한 손님 대접받는 그런 느낌이었고.
랑 같이 만든 책으로 북앤쿡토크 해가지고 책에 있는 요리를 할머니들이 시연해주고 그냥 그 할머니들이랑 이야기 나눌 수 있는 프로그램, 이게 오늘 스페셜 프로그램 요거 참여하시는 거고.
가지고 오신 네. 요즘에 묵은지 사기도 되게 힘들잖아요.
묵은 거는 쉬어가지고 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하면 꼭
어느 정도 익어서 네, 한번 찔러 보시고 더 익히려면 조금 더 익히시고.
네, 춘희 옆에서 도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주원이 너
올 한 달이 어떻게 기억될 것 같냐고 물으신다면 <laughs> 넷플릭스? 새로운 의사생활 시즌 2를 이어서 봐야 할지 지금 작은 아씨들 3화 나왔거든요. 그걸 봐야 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여기 좀 보세요.
네, 아름다워요. <laughs> 완주 가고 싶어요. 완주 가고 싶어요. <laughs> 장난이고요. 왜냐면은 제가 9월 달에 이제 원서 접수를 진짜 취했나 왜 이런 얘기를 하는 건지 <laughs> 모르겠는데 <laughs> 취했나 원서 접수를 해야 되는 달인데 원서 접수 해야 되고 뭐 귀농귀촌 센터에 넣을 기사도 써야 되고 뭐 강릉 왔으니까 일주일에 두 번씩 유튜브 업로드도 해야 되고 바쁜데 정신 없는데 그래도 완주에 있었으면 뭔가 좀 집중이 안 됐을 법한 일들 횡설수설하죠. 넷플릭스도 보고 바다도 보고 글은 아직 안 썼지만 기사도 쓸 거고 원서 제출도 하고 유튜브도 찍고 적당했다. 적당할 때 왔다. 뭐 하는 데일까?
아, 여기
이렇게 마을 안에 다 대문을 열어놓고 마당을 내어주고 골목을 그냥 지나가는 돌에다도 색칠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이 마을 참 좋네요.
파란색이 더 하늘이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거기 서면 다른 대문에서 조금 더 들어가시 예쁘게 나와요. 조금 들어갔어요.
팔자를 끼세요.
예, 됐어요.
오, 우아하셔.
예뻐서 발까지 다 찍어야 되겠다.
그럼 지금 한 달 동안 숙소를 각자 마련하시는 게 아니고 문화도시에서 마련을 해주시고 거기서 이제 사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숙소를 같이 공유하면서 사용하고 있거든요.
아, 뭐 게스트하우스처럼.
방은 네네.
아.
동태탕? 동태탕이라고 되는데.
제가 믿어드릴게요. 네. 이모 거.
새 신발 신는 거예요, 이제. 찾아봤어요, 제가. 빵다방? 또 뭐야? 빵다방? 또또 넛넛? 내일 둘 다 휴무야?
괜찮으세요?
네, 너무 행복한데요, 지금?
좀 뭐 시켰죠?
햄버거를 시키고 있어요. 깜찍한 꽁티!
약간씩 써드려서 되게 좋았어요. 네. 오늘은 제가 우리 숲을 좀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걸었죠. 100년 된 나무를 여기서 볼 수 있다는 게 참 엄청 큰 기쁨이죠. 네. 선생님 어떠셨어요?
네, 아예 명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좀 이렇게 되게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맑아지는 느낌이어서 되게 좋았어요. 전망? 되게 좋아가지고 거기에 좀 많이 힐링 받았던 시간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굉장히 오래까지 네, 그게 울림이 너무 지속되더라고요.
Singing bowl. 네. 네.
그래서 그 울림을 계속 듣고 있었거든요.
아, 네.
아까 전 질문 많이 했는데 왜 마지막 엔딩 인터뷰를?
화장실 들렀다가 오세요. 아, 밑에도 화장실 있다.
아, 나 웃겨야 된다는 강박에 지금 사로잡혀가지고. 네, 제가 지구를 위한다는 착각이라는 책을 읽고 환경에 대해서 살짝 관심이 생겼는데 딱 오늘 나무 있고 전문가분도 계시니까 겸사겸사 초반에만 질문하고 다음부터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질문이 많은 것처럼 보였나 봐요.
네.
저를 되게 집중해서 보고 계신가요?
끌게요.
오줌 쌌대요.
아니에요.
예.
아니 근데 물이 어떻게 튀어서 거기만 젖었지? 밑에는 안 젖고?
에이, 뛰다가 이렇게.
뛰다가 아.
아, 내 발로 물을 쳤구나.
네.
이모 예뻐요 여기.
같이 가자.
나와 왜? 근데 카메라 안 나와 왜?
가야.
아, 사진 찍어드리고.
어, 왔다.
물이 들어가 봐.
그래, 오늘이야. 그러니까 오늘도 놀고 내일도 놀지언정 오늘 안 놀진 않을 거야. 오늘도 놀아야 돼.
아, 좋아 좋아.
이봐, 이봐. 돌도 예쁘고 이봐, 이봐. 오, 너무 예쁘지? 이건 진짜 살아있는 조개 같아.
오,
너무 예쁘.
별로 예술적 가치가 없어 보이죠?
어떤 게?
제가 만든 이 작품이.
이 모래가?
네. 하지만 이 설명을 들으면 달라질 거예요. 이 모래가 거대해 보이나요? 이 모래는 무슨 작품 같아요?
규원이의 삶.
네? 제 삶이요? 제 삶이요? 하지만 이 작품의 정체는 땅 따먹기 하는 모래.
만두 먼저 건지세요. 이게 넘칠 것 같아서. 만두 먼저 건져.
국자가 있어. 거기 국자. 예? 국자를 내가 넣었는데 그거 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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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국자를 넣었어.
예.
어머.